첫 번째 질문 시작해볼게. 재희의 표준어 실력은 유우시보다 못하다. 아무리 그래도 하나, 둘.
잠깐 생각 좀. 3초만. 근데
이러면 안 되지 않아?
아, 근데 그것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오케이. 제이 형 갑시다.
근데 유씨는 표준어 아니야?
그치. 어, 그런가?
근데 재희가
근데 다들 여기서 다 나보다 서울에 오래 있었어.
근데 그거 알아? 우리 중에 표준어 쓰는 사람 한 명도 없어.
그것도 맞긴 해. 그것도 맞긴 해.
그건 맞는 거 같아. 그럼 하나, 둘, 셋. 모르겠어, 나는.
아, 근데 유씨가 더 잘할 것 같아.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재희가 저번에 인정했어요.
인정했어요? 아, 진짜?
형이 더 잘하는 것 같대. <laughs> 아닌가?
그러면 그거 해보자, 그거. 블루베리 스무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아,
블루베리 스무디.
어?
한번 한 명씩 해볼까?
오케이.
제이 먼저. 블루베리 스무디.
어떻게, 아, 내가 먼저 해야 되구나. 블루베리 스무디.
조금 소심하게 하는데?
블루베리 스무디.
표준어로, 표준어로.
블루베리 스무디.
이거 가자. 좋아요?
아, 오늘 먹겠네.
블루베리 스무디.
어? 오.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어? 료가.
표준어로, 표준어로. 응? 표준어로.
표준어, 표준어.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오, 리쿠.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뭐야, 외계어 아니야?
귀여운데?
오케이. 넘어가자.
오케이, 넘어가 볼게. 재희가 우리 반에서 요리를 제일 잘한다고 생각한다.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아직 그 삼겹살이랑 김치찜밖에 안 먹어봤어. 그러니까.
맞아.
더 많은 맞아.
아,
재희가 우리한테 잘 구워주긴 하는데 나도 솔직히 더 잘 구워주시고
고기를 진짜로?
고기를 잘 굽는 거랑 요리를 잘하는 게 달라.
시원이 형 잘해.
어. 아, 근데 시원이 형 잘하긴 해.
시원이 형 잘해.
시원이 형 진짜
그니까 시원이 형 자기 거만 잘해.
그니까.
그거 집 차려야 된다니까? 진짜 진짜 맛있었어.
근데 제이 숙소에서 뭐 이것저것 많이 만들던데.
아, 나,
예전에 뭐였지? 무슨 마늘잼 넣어가지고 뭐 만들어서 나한테 줬어.
아, 맞아. 그 마늘 치즈빵 만들었어. 그거 시원이 형한테만 해줬나?
난 먹었어. 맛있었어.
그러니까 진짜 맛있었어.
그 시현이 형이 만들어준 그 뭐였지? 계란 프라이 덮밥인가?
어?
아, 간장 계란밥 다들 뭔지 알지?
아, 간장 계란밥.
저거 진짜 맛있었어.
아, 그거 진짜 맛있었어.
그거는 저번에 료한테 푸딩 만들어줬잖아.
아,
어.
그게 뭐였지?
맛없었어. 사쿠라가 만든 음식은 진짜로 야바이야.
대단해.
저 진짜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다음날 근데 솔직히 재희가 만든 김치찜 맛있긴.
맛있어.
맛있어. 김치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었죠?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 내가 그때 조금 많이 익혀가지고 좀 탔거든, 밑에가.
맛있었어.
맞아. 그때
그래가지고
제이 잘해줘. 요리 잘해. 아, 근데 더 많은 걸 해줘야 될 것 같아.
자주,
오케이.
오케이, 자주 해줘야겠다.
넘어갑시다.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
정유사 저거.
다음 앨범에 제 랩 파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 하나, 둘, 셋.
와, 우리 제이 재능 많아.
오. 流れくれたい始まった未来街イライラしても終わりするんだ。
그래도
역시 우리 제이 재능 많아.
재능 많아. 역시
우리 제이.
랩도 열심히 연습해야겠네.
제이 다음 앨범에 랩 파트가 있다면 자신 있어?
열심히 준비할게요. 기대하세요. 그러면은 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친구 넘어가 보자.
아.